레몬을 먹게 된다면은 혈액의 독소를 아주 원활하게 해결해줘요. 매일 꼭 먹어줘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해독이 된 혈액이 간으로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훨씬 더 깨끗해진 혈액을 가지고 우리 간의 기능은 향상이 돼요. 지방이 생기는 원인은 우리 몸의 염증 때문에 생깁니다. 레몬을 먹게 된다면은 더 이상 우리 몸에서는 지방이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섭취법은 바로 방법입니다. 살아있는 레몬을 레몬을 꼭 먹어야 되는 이유는 이 두 가지입니다. 바로 레몬에 있는 유기산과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늄, 아연입니다. 레몬에 있는 이 유기산은 혈관을 막는 가장 큰 원인인 석회, 점액질, 혈전, 지방을 해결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 혈액순환을 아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이 레몬은 우리 몸에 아주 근본이 되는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항산화제는 우리 몸에 들어오는 독소를 아주 효과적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몬을 꼭 먹어야 되는 이유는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유기산과 우리 몸에 들어오는 모든 독을 무찌르는 항산화에 있습니다. 레몬에 있는 이 유기산이 가지는 융해력은 아주 강력해요. 우리 혈관을 막는 재료로 보면은 석회가 있고 혈전이 있고 점액질이 있고 지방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 혈관을 떠돌아다니고 우리 혈관 벽에 붙어서 혈관 막힘을 초래하고 혈액순환의 저하의 가장 중요한 원인인데, 레몬에 있는 시트러스산, 그리고 레몬산, 구연산, 아세트산 한 다섯 가지가 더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직접적으로 석회를 녹여냅니다. 혈전이 만들어지는 것 또한 방지하고 지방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 주는데, 이 지방은 우리 혈액에 독소가 있을 때 쌓이거든요. 강력한 항산화제로 이 독소를 해독하기도 합니다. 혈관 막힘으로 오는 질병들을 우리가 볼 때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원인으로 동맥경화증을 꼽아요. 동맥경화증의 원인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바로 독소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독소를 융화하기 위해서, 중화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는 지방을 만들어냅니다. 이때 지방이 우리 혈관으로 깔아앉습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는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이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리 피에 뜨는 게 있고 피에 가라앉는 게 있는데, 가라앉는 게 우리 혈관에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독소와 같이 지방이 우리 혈관벽으로 가라앉아요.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면역세포가 이거를 치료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와요. 치료를 해야 되는데 역부족입니다. 지방과 독소와 면역세포가 엉겨붙기 시작을 하고 우리 혈액에서는 그 혈피세포들이 다시 그쪽으로 막 엉겨붙기 시작을 합니다. 이래서 만성염증이 계속 일어나요. 이 상태에서 혈액 안에 떠다니던 석회가 그것을 덮습니다.
이게 바로 동맥경화증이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이때 레몬을 먹으면은 첫 번째, 혈액의 독소를 제거합니다. 콜레스테롤 또한 같이 제거하는 역할을 해요. 동맥경화증이 생기는 원인을 제거합니다. 이 레몬의 융해력은 우리 혈관에 있는 영향뿐만 아니라 관절에 쌓인 석회를 치료하고 우리 인대에 쌓인 석회를 치료하는데, 레몬즙을 먹고 관절염이 좋아졌다, 인대염이 좋아졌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 레몬은 아주 강한 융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몬의 디톡스 효과로는 피로를 회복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피로하다는 것은 간 기능이 저하됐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간 기능 중에는 아주 중요한 해독 기능이 있는데, 간 기능 저하로 인해서 해독을 잘하지 못하면은 우리 혈액에 독소가 쌓이게 돼요. 독소로 인해서 우리의 세포가 제대로 신진대사를 하지 못할 때 피로함을 느낍니다. 또 다른 피로함의 원인은 간에서는 충분한 많은 효소를 만들어내는 기능이 있는데, 효소들은 우리 신진대사에 필요한 효소들입니다. 간 기능이 떨어져서 효소들을 많이 못 만들어내면은 우리 신진대사는 저하할 수밖에 없고 피로함을 느낍니다. 레몬을 마시면은 혈액이 해독이 돼요. 이 해독이 된 혈액이 간으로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훨씬 더 깨끗해진 혈액을 가지고 우리 간의 기능은 향상이 돼요. 산독화가 줄어들고 피로는 금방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힐링센터에 오시는 많은 환자분들의 가장 처음 겪는 것이 바로 어, 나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나 피로가 회복이 됐어요. 어, 몸이 너무 가벼워졌어요. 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 그 말은 바로 레몬이 혈액을 정화했다는 증거입니다. 레몬은 지방 제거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내장 지방이나 지방간 제거에 아주 효과적인데요. 지방이 우리 몸에 생기는 원인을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지방이 생기는 원인은 우리 몸의 염증 때문에 생깁니다. 염증은 독소 때문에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지방은 독소 때문에 만들어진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독소가 있게 되면은 우리 몸은 지방세포를 만들어내는데, 이때 지방세포는 아주 특별한 임무를 띠게 됩니다. 지방세포는 안이 텅 비었고 보통 세포보다 사이즈가 약간 큽니다. 이유는 독소를 흡입하기 위해서예요. 이때 지방세포는 첫 번째 기능은 면역 기능입니다. 독소로 인해서 염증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 염증을 치료하기 위한 면역성 역할을 해 나가게 됩니다. 또 다른 특별 임무는 호르몬 대사입니다. 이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면역 시스템이 가동하게 될 때 그것을 원활하게끔 도와주는 일을 지방세포에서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몸에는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레몬을 먹게 된다면 혈액의 독소를 아주 원활하게 해결해줘요. 유기산으로 혈액의 환경을 깨끗하게 해주고 항산화로 해독을 해 나갈 때 독소들이 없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우리 몸에서는 지방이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장 지방이 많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수입기관인 장의 환경이 아주 나빠졌고 염증이 아주 심해졌기 때문에 내장 지방이 쌓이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내장 안에 있는 환경을 개선하고 독소를 해독해주면은 더 이상 지방이 존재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간에 있는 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몬에 있는 유기산은 우리 신장 결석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레몬은 알칼리 식품입니다. 이 레몬이 혈액을 알칼리화시키고 소변을 알칼리화시킵니다. 소변이 알칼리화 됐을 때는 우리 몸에서 신장 결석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원인인 옥살산을 알칼리와 산이 배합해서 몸 밖으로 배출을 시킵니다. 그래서 신장 결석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요. 그뿐만 아니라 레몬에는 약 아홉 개의 유기산이 들어가 있는데 이 유기산이 직접적으로 신장 결석을 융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힐링센터에 사십 대 남성이 찾아왔어요. 잦은 신장 결석으로 여러 시술로 부족해서 수술을 할 필요가 있는 친구가 찾아왔는데 이 친구가 와서 레몬으로 해독을 하고 레몬을 많이 마시게 됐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전으로 인해서 더 이상 신장 결석이 생기지 않고 이제 더 이상 시술도 필요 없고 신장 결석으로 인해서 얻는 고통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몬은 효과적으로 신장 결석을 예방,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 레몬은 우리 피부 미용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를 냅니다. 우리 피부는 모세혈관의 징집소예요. 모세혈관이 가장 많이, 가장 가까이 있는 곳이 바로 피부입니다. 레몬을 먹게 된다면 혈액 속으로 흡수가 돼서 모세혈관 쪽으로 공급이 되는데 이때 모세혈관이 깨끗해지고 모세혈관으로 가는 혈액이 맑아지면서 우리의 피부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그 이유는 레몬에 있는 해독력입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레몬에는 풍부한 비타민 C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비타민 C는 콜라겐 형성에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C가 없으면 콜라겐이 형성이 안 돼요. 이때 우리가 레몬을 먹어주면 충분한 비타민 C가 들어가기 때문에 콜라겐을 생성하게 되고 피부에 탄력이 더해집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레몬을 먹어야 되는 이유는 존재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산화 스트레스를 방지합니다. 이 레몬에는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비타민 C와 E는 아주 강력합니다. 그 외에도 셀레늄, 아연 등이 존재하는데 살아갈 때 너무 많은 환경 호르몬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 중금속, 요즘에는 미세먼지, 이러한 것들이 우리 혈액으로, 조직으로, 우리 장기로 침투할 때 우리 몸은 산화 스트레스를 입게 되는데 그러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것이 바로 레몬입니다. 매일 꼭 먹어줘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가장 좋은 섭취법은 바로 즙으로 먹는 방법입니다. 살아있는 레몬을 갈아서 만든 생즙을 얘기하는 거예요. 섬유질도 중요하지만은 섬유질을 섭취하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닙니다. 이 레몬에 있는 비타민 C를 얘기할 때 많은 분들이 정제로 먹는 비타민 C를 떠올립니다. 이 정제로 먹는 비타민 C에 대한 연구 논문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논문의 결과는 다 일치합니다. 바로 정제로 먹는 비타민 C는 우리 몸에 어떠한 질병도 예방해 주지 못하고 질병을 치료하지 못한다는 결과입니다. 이 질병특별예방위원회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비타민C에 대한 모든 논문을 검토한 결과 이 정제로 먹는 비타민C는 우리의 몸에 어떠한 질병도 예방 및 치료를 할 수 없다고 발표를 했고 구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한 번 더 검토를 했어요. 수많은 논문을 검토했는데 결과는 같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우리 몸에서 제대로 흡수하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비타민씨를 먹어야 되고, 그 비타민씨를 가장 잘 활용하고 흡수하기 위해서는 즙으로 먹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맨 처음 드시는 분은 처음부터 여러 개를 드시지 마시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레몬 하나를 갈고 미지근한 물을 한 백오십 씨씨 정도 넣어서 레몬 물을 만들어서 우선 먹습니다. 그런 다음에 속이 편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레몬의 양을 한 개에서 두 개, 물의 양을 백오십에서 백삼십으로 줄이고 또 괜찮아요? 그러면은 레몬을 세 개, 물의 양을 백으로 줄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레몬 양은 늘리고 물 양을 줄이시면 됩니다. 먹는 시간도 있습니다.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채소와 과일과 곡식이 섞이게 된다면은 우리의 소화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충분히 흡수되지 못하고 오히려 장에서 썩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는데, 오로지 영양을 충분히 흡수하기 위해서는 공복에 레몬만 따로 섭취하셔야 돼요. 아침 공복이 있고 점심 공복이 있고 저녁 공복이 있잖아요. 아침 공복은 처음에 드시는 분들은 우선은 피하세요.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레몬을 먹게 되면은 신맛이 자극을 합니다. 잘 동안에 위와 장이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연동 운동을 합니다. 깨끗하게 비워놓기 위해서 위가 상당히 깨끗해진 상태예요. 이때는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위염이 훨씬 더 많이 노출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먹게 된다면은 속이 많이 쓰립니다. 식전에 점심 공복이나 저녁 공복에 먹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레몬 섭취를 처음에 자제해 주실 분들은 위염이 있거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레몬은 산도가 있어요. 한 이 점 오입니다. 피에이치가 이 점 오예요. 위의 산도는 피에이치가 이예요. 위가 훨씬 더 산도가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인들은 레몬을 먹어도 우리 위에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않아요. 하지만 위염이 있는 사람들이나 위궤양이 있는 사람들은 그 레몬이 들어가서 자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처음에는 레몬의 섭취를 자제해 주시고 시작은 오렌지 주스나 이런 걸로 시작을 하세요. 오렌지 주스를 좀 먹게 된다면은 우리 위에 있는 염증이나 위궤양이 완화가 됩니다. 그걸 한 일, 이 주 섭취하신 다음에 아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레몬 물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보세요. 레몬에 대한 오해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레몬은 산이 많은 음식이다, 산성화시키는 음식이다. 우리가 레몬을 마시잖아요. 우리 위, 장까지는 산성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장에서 간으로 흡수가 됐을 때 간에서는 이 레몬을 가지고 일어나는 화학작용이 있는데, 그게 바로 레몬에 있는 시트러스산이 알칼리화 된다는 겁니다. 인산 시트러스산, sodium 시트러스산, potassium 시트러스산, 이런 모든 것들이 간에서 일어나는 화학작용으로 인해서 알칼리화 됩니다. 그래서 레몬은 아주 특별한 과일이에요. 시트러스산 외에도 여러 가지 유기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기산은 그대로 존재하고 시트러스산은 알칼리화가 돼요. 알칼리와 유기산이 같이 공존하는 과일입니다. 엄청 좋아요. 우리 혈액을 알칼리화 시키고 유기산으로 인해서 우리의 혈액에 있는 석회, 지방, 혈전, 점액질들을 청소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오해가 레몬에 있는 산 때문에 우리의 치아가 부식이 된다라는 오해가 있는데, 레몬의 산은 입에 있는 산도보다는 확실히 낮아요. 그래서 우리가 산도만 보고 생각을 할 때는 우리의 치아를 부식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레몬을 먹게 된다면은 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인도 들어가 있고 칼슘도 들어가 있고 포타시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에서 중화가 돼요. 두 번째는 우리가 신 것을 먹게 되면은 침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이 침에는 레몬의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물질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레몬을 먹게 된다면 산만 생각하면은 충분히 부식시킬 수 있지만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일어나는 생리학 작용, 화학 작용을 생각한다면은 치아를 부식시킬 만큼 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가 있었어요. 레몬을 먹었을 때 우리 입의 산도가 얼마나 빨리 회복하는가를 재본 연구인데, 그 연구에 따르면은 빠르게는 삼십 초 내에서 길게는 일 분 안에 구강의 피에이치를 회복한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레몬이 치아를 부식한다는 것은 잘못된 오해입니다. 내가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서 위산이 역류하면은 레몬을 먹으면 안 된다라는 오해가 있는데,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은 식도와 횡격막과 위에 있는 근육의 저하로 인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식도가 끝에 가면은 세 겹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아주 꽉 조아집니다. 위산이 역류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것도 모자라서 이 중간에 횡격막이 딱 잡아주고 있어요. 세 겹의 방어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위에 있는 근육이 헐거워지고 우리 횡격막이 헐거워진다 그래도 식도의 근육만 제대로 일을 하게 해준다면은 위산이 역류해도 다시 이렇게 내릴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 위산이 역류한다는 것은 이 세 개의 모든 근육이 약해졌다는 소리입니다. 근육이 약해졌다는 것은 염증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위산이 역류할 때 신 것을 먹으면은 일시적으로 역류를 더 악화시킨다는 것은 맞아요. 위산이 더 역류돼 일시적으로 증상을 악화시켜. 그래서 신 거를 먹지 않고 식사한 후에 좀 오래 앉아있고 잘 때 기대서 자요. 눕지 않고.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역류성 식도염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결과에만 포커스하기 때문에 그래요. 병의 원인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 근육에 있는 염증을 치료해야 돼요. 염증이 일어나는 원인은 바로 독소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 독소를 해결해 주는 게 뭘까요? 바로 레몬입니다. 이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제가 아까 알려드린 방법대로 처음에 레몬을 희석해서 먹다가 레몬의 양을 천천히 증가하고 물의 양은 천천히 감소시키는 법을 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역류성 식도염도 해결이 됩니다.